안녕하세요. 저예요. 첫 영상 올리고 나서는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처럼 막 올렸거든요. 뭐 그냥 뭐 어떻게 녹음했던 뭐 어떻게 뭐 어찌됐든 그냥 막 올렸는데, 아, 요즘 갑자기 제 안에 수치심이란 게 생겨가지고 아, 막 못 올리겠어요. 원래는 그냥 막 아휴 뭐 그냥 올려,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이러고 올렸는데, 아니 이게 여러분 조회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조회수가 좀 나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부끄러워요. 요즘 수치심이 좀 생겨가지고 함부로 막 못 올리겠어요. 그 좀 했었을 때 녹음할 때 녹음할 때 당시에는 뭐 내 자신에 굉장히 심취해 있으니까 아우 괜찮다 이러고 녹음했는데 밤에 들으면 되게 별로야. 오늘도 지금 피아노까지 다 녹음해놨는데 밤에 듣고 수정에 수정을 거듭할수록 별로야. 못 올리겠어요. 너무 부끄럽습니다. 흑역사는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전화 오셔가지고 노래 부르는 것보다 말로 떠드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둘 다 할 겁니다. 놓칠 수 없지. 절대 못 놓지. 아이패드를 당근마켓에 올렸습니다. 팔라고. 아이패드 에어 쓰리 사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아무래도 요즘 다들 아이패드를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로 사는데 제 거는 골드입니다. 아주 희귀한 친구예요. 소장 가치가 있다. 여러분 연락주세요. 아무튼 뭐 내일이나 또 다음날에 또 영상 멀쩡한 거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걸로 때울게요. 여러분 안녕.